민주주의 국가의 기본이 뭡니까? 일단 결사와 집회, 그 다음에 언론의 자유가 있는 겁니다. 이전 정부에서도 정당 현수막이 엄청나게 그 대통령을 비하하는 그런 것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왜 우리 이재명 정권만 이런지 모르겠어요.
네.
민주주의라는 것 자체가 문제를 안고 있습니다. 근데 우리는 독재가 싫다고 그 국민들이 피를 흘려서 민주주의를 이뤄낸 거 아니겠습니까? 박구민 기자가 소식을 전해왔습니다. 도민일보 일면입니다.
정당 현수막 난립이 전국적인 사회 문제로 부상하면서 인천시가 2023년에 추진했던 정당 현수막 관리 강화 조례의 필요성이 뒤늦게 재조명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대통령이 직접 제도 개선을 지시하고 정부가 강력한 조치를 예고하는 등 중앙정부 차원의 대응이 본격화되면서 현행 법령으로는 실효적 규제가 어렵다는 지적이 다시 제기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문제 심각성이 전국적으로 확산되자 중앙정부도 대응에 나섰다고 전했습니다. 대통령은 지난 11월 11일 국무회의에서 저질 수치스러운 정당 현수막 등 무제한적 게시 허용 문제를 바로 잡아야 한다며 정당 현수막 제도 개선을 공식 지시했다고 밝혔습니다.
예, 그런 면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전당 현수막의
네.
여러 가지 문구들이 좀 국민들의 눈살을 찌푸리게 하는 그런 부분들이 없지 않아 있는데, 이게 우리나라는 민주자유국가 아닙니까?
네. 맞습니다.
예, 그 민주주의 국가의 기본이 뭡니까? 일단 결사와 집회, 그 다음에 언론의 자유가 있는 겁니다. 물론 언론의 자유가 있다고 해서 막 너무 저질스럽게 이런 것들 하는 것은 좀 지양해야 되겠지만, 이 민주당 정권에 들어서 말이에요.
네. 네.
자기네들이 이게 지금 보니까 그 전 정권이나 그 이전 정권에서도 정당 현수막이 엄청나게 그 대통령을 비하하는 그런 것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네.
그런데 민주당 정권에 들어가지고선 왜 우리 이재명 정권만 이런지 모르겠어요.
그렇습니다.
이재명 정권에 들어서 이 여러 가지 의혹들이 불러일으켜지고 그 의혹에 대해서 정당이 현수막을 거는 것까지 이제 통제하려고 하는 겁니다.
네, 맞습니다.
이게 되겠습니까? 이래서는 안 돼요. 너는 뭐 특정 정당을 옹호하는 거 아닙니다. 제가 뭐 국민의힘을 옹호하거나 또는 뭐 민주당을 옹호하거나 이러지 않습니다. 잘못된 건 잘못됐다고 얘기해야 되는데, 물론 문제는 있습니다.
네. 네.
민주주의라는 것 자체가 문제를 안고 있습니다.
네.
그렇지 않겠습니까?
그렇습니다.
민주주의라는 자체가 각자 다 다른 생각들을 갖고 있고 그 생각들을 하나로 모으는 것이 민주주의인데, 그래서 그것 때문에 국력이 좀 약해질 수가 있어요.
네.
민주주의가 하면은. 왜냐하면 생각들이 다르니까.
네.
예, 독재 시대에서는 그냥 한쪽으로 몰아붙이니까. 근데 우리는 독재가 싫다고 이승만, 박정희, 전두환 독재가 싫다고 그 많은 그 국민들이 피를 흘려서 민주주의를 이뤄낸 거 아니겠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그거에 앞장섰던 게 그 민주당 아니겠습니까? 그런 민주당에서 지금 하는 행태가 이렇게 자꾸 국민의 언론을 막으려고 하면 되겠어요? 예. 조선시대에서도 왕이 말이에요. 언론을 막지 않으려고 노력을 했어요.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막 종을 치고 왕 앞에서 왕의 행차를 막았어요. 왕의 행차.
네.
왕의 행차를 그냥 가는 걸 막고 무슨 일이냐 그러면은 억울한 일을 얘기했고 막 그냥 꽹과리 치고 막 이랬습니다.
네.
막 그냥 그 궁궐 밖에서 막 꽹과리 치고 북장 막 징치고 막 난리를 쳤어요. 막 상감마마 상감마마 그러면서 막 그렇게 난리를 쳤어요.
네.
거기다가 유생들은 왕이 조금 잘못하면 그냥 유생들이 다 들고 일어나가지고 그냥 막 통쳐가라고 난리를 쳤어요.
네.
그렇게 입을 막지 못했던 국가예요. 입을 막지 못하는 민족입니다. 우리 민족이.
네, 맞습니다.
강제로 입을 막게 하면 그 정권을 무너뜨려버리는 게 우리 민족입니다.
네.
조선이 국가가 왕이 국가였을 때 그때도 왕을 두 번이나 갈아쳐버렸어요.
네.
국가를 다른 성으로 갈아치는 게 아니고 같은 이씨로 갈아치긴 했지만 왕을 두 번이나 갈아치웠던 그런 저력이 있고, 민주주의라는 거 민자도 모르던 사람들이 민주주의 공화국을 한다고 하니까 이승만이 독재에 항거해서 이승만이를 하야시켜버렸어요.
네. 네.
예. 박정희 독재에 항거해서 박정희가 총 맞고 죽게끔 그렇게 만들었어요.
네.
그게 부마 사태 때문에 그렇게 됐으니까. 거기다가 전두환이 광주항쟁 보십시오.
네.
부마항쟁, 광주항쟁 한번 봐보세요. 이런 민족입니다. 이런 민족인데 거기에 앞장섰다고 했던 민주당이 그 민주주의의 근간에 있다는 민주당이 이따위로 행동을 하면 안 되는 거죠.
네.
잘못됐다고 잘못된 건 인정합니다. 하지만 이건 민주주의의 폐단이죠. 그건 법으로 있지 않습니까? 예를 들어서 대통령을 갖다가 없는 사실을 갖다가 막 얘기를 하거나 이러면 그거는 대통령을 없는 사실을 얘기했으니까 명예훼손이라든가 이런 것도 충분히 있어요. 그 개인이나 정당에 대해서.
네.
그 나머지 것들에 대해서는 얘기하게끔 해줘야 되는 거 아니겠어요? 그게 민주주의 아니에요?
네.
이게 언론을 막으려고 하면 안 됩니다. 민주주의를 표방하는 민주당에서 언론을 막으려고 하는 이런 행태 안 됩니다. 계속 보겠습니다.
행정안전부는 11월 18일 전국 지자체의 금지 광고물 기준을 엄격히 적용하고 위반자에 대한 시정명령 및 행정대집행도 가능하다는 가이드라인을 배포했다고 전했습니다. 인천시는 이번 정부 대응이 뒤늦게나마 정당 현수막 제도의 한계를 인정한 것이라며 2023년 추진했던 조례 개정의 당위성이 다시 확인되고 있다고 설명했다고 밝혔습니다. 당시 인천시는 정당 현수막이 법적으로 옥외 광고물 규제 대상에서 제외돼 사실상 무제한 게시가 가능하다고 보고 전국 최초로 지정 게시대 의무 게시, 선거구별 4개 이내 제한, 혐오, 비방 문구 금지 등을 조례에 담아 선제 대응했지만 일부 조항이 상위법과 충돌하면서 효력을 잃어 현수막 난립이 다시 심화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현재 2024년 개정된 옥외 광고물법은 정당 현수막에 대해 읍, 면, 동별 2개 이내, 어린이 보호구역 및 소방시설 인근 5m 이내 금지, 게시시간 15일 이내 등 제한을 두고 있지만 인천 전체 기준으로 보면 최대 11,500여 개까지 게시가 가능해 사실상 무제한에 가깝다는 지적도 나왔다고 밝혔습니다. 주요 간선도로와 상업지역에 현수막이 집중 설치되면서 도시 미관 훼손과 시민 불편이 커지고 강풍이나 악천 후 시 낙하 파손 위험으로 안전 문제도 반복적으로 제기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인천시는 이러한 문제 해결을 위해 읍, 면, 동별, 한개로 축소, 지정 게시대 의무 게시, 혐오, 비방 문구 금지 등을 행정안전부와 시도지사협의회에 건의해 왔다고 밝혔습니다. 현재 국회에는 정당 현수막 규제 개선을 위한 법안 다수가 계류 중이며 지난 11월 20일 국회 행안위 법안 소위에서도 정당 현수막 적용 배제 조항 삭제 및 금지 광고물 기준 확대 개정안을 심사했다고 전했습니다. 인천시는 법 개정이 이루어지는 즉시 조례를 재정비하고 지정 게시대 확대, 민원 신속 대응 등 후속 조치를 추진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유정복 시장은 정당 현수막 난립은 시민의 정서적 안전과 도시 품격을 해치는 생활 불편 요소라며 중앙정부와 적극 협력해 합리적인 제도 마련에 최선을 다하겠다고 말했습니다.
박구민 기자였습니다.
네.
도민일보 일면 소식을 전했습니다.